원래 신고가나 신저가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가격대잖아요. 새로운 가격대 같은 경우는 사실은 매수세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자리예요. 왜 그러냐면 신고가 같은 경우에는 더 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고요. 신저가 같은 경우에는 엄청 싼 가격이라고 시장에서 인지, 인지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신저가가 나올 때는 바로 이게 dead cat bounce처럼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힘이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어떻게 보면 신고가를 간 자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여기서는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그럼 여기서 따라붙은 개인들을 무조건 조정을 통해 가지고 어, 개인들을 털어내려고 할 거예요. 이 에프티엑스 이 차 상환, 그 에프티, 그 최근 들어가지고 비트코인의 가장 큰 이슈가 뭐가 있었나요? 바로 이제 마운트곡스, 줄여서 이제 마, 마곡이라고 하죠. 마곡의 그 상환이랑 에프티엑스 파산 절차에 따른 이제 그 회원들한테 그 이제 개인 유저들한테 돈을 상환해주는 절차가 있었는데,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 마, 마운트곡스 상환이랑 에프티엑스 파산에 따른 상환이랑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시는 분 있나요? 둘 중에 뭐가 가장 큰 차이였냐면, 바로 마곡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으로 상환을 해줬었어요. 이때 당시에 비트코인으로 상환을 해줬었고, 에프티엑스 파산 같은 경우에는 현금으로 상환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유에스디티 달러로 좀 해줬었어요. 오월달에 하는 게 이 차 상환이에요. 이미 소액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상환을 전부 다 완료를 했고, 지금 하는 이제 오월부터 하는 건 이제 고액 투자자들 기준 위주로 많이 이제 그 상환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 마운트곡스가 상환을 할 때는 이미 그 마운트곡스가 해킹당하면서 이제 비트코인의 수량으로 이거를 그 다시 한번 그 상환을 해줬기 때문에 그때 당시보다 이미 수익이 수십 배가 난 상황이었어요, 비트코인이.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상환을 받은 비트코인의 물량은 하방 매도의 압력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그런데 에프티엑스 파산에 대한 상환은 현금이기 때문에 그 현금이 출금이 될 가능성은 사실은 그때도 제가 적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뭐 소위 웃긴 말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코인을 하는 도박쟁이들이 어 도박쟁이 사이트에서 어떻게 보면 이게 선물 거래나 도박쟁이 사이트, 어쨌든 도박쟁이들한테 다시 돈을 현금을 주어줬잖아요. 현금을 어쨌든 다시 준 거잖아요. 그거는 다시 한번 이제 이 코인판으로 돈이 흘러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이 될 수 있다. 뭐 제가 이제 웃자고 도박쟁이라고 한 거고, 이 코인쟁이들한테 어쨌든 다시 한번 현금을 줬기 때문에 이거는 출금이 아니라 어쨌든 계속 투자하고 있던 사람들의 돈을 다시 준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보면 포모도 느낄 거고, 왜냐면 지금 자기들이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야 되고 뭐 솔라 그때 당시 솔라나도 샀어야 되는데 그때 당시 솔라나가 떨어진 가격대가 언제냐고요. 그 에프티엑스 파산하면서 솔라나 같은 게 엄청 하락을 했었잖아요. 그 그때 에프티엑스 파산할 때 솔라나 여기 있었는데 그, 그 에프티엑스에서 거래하는 사람들이 솔라나를 안 산 사람이 있겠냐는 거죠. 근데 이미 여기서부터 바닥에서부터 이만큼 열 몇 배가 올라갔으니까 에프티엑스 상환받는 사람들은 이미 엄청난 포모에 휩싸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여기서 에프티엑스 요번에 이제 그 오월부터 주요 채권자, 그러니까 고액 투자자들 위주로 그 해주는 건데, 보시면 여기 써 있어요. 소액 투자자들에 대한 일부 변제는 이미 시작됐고 오월 삼십일부터 주요 채권자에 대한 첫 상환 진행, 그리고 주요 채권자란 수백만 달러를 투자한 투자자, 그리고 기관들을 상대로 되는 거예요. 자, 기관들을 상대로 된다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도 뉴스를 봐서 알겠지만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에프티엑스 파산돼서 이제 다시 상환을 받는 이 돈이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 들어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전고점, 그 신고가를 올라갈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그 상승의 원동력이, 상승의 좀 재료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에프티엑스 이제 구글에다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에프티엑스 일 차 상환 이후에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좀 보면은 뭐 물론 이제 그 이제 사, 사대가 잘 맞아가지고 음 이게 뭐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시점에 맞춰가지고 에프티엑스 뭐 상환 이런 걸 이루어진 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에프티엑스 채권자 첫 상환이 이월 이십일 날 첫 상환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 에프티엑스 파산 신청을 아 파, 에프티엑스에서 이제 파산 당했던 이제 그 개인 투자자들한테 돈을 주면서 그 상환받은 돈 그 시점으로부터 비트코인은 사실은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그 그때 당시에 시기가 맞아가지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 올라간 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상환을 한 그 돈들이 유동성 자금으로 코인 시장에 들어왔기 때문에 올라갔다라는 것도 무시 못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지금 이제 오월부터 그때는 소액 투자자들이었고 지금은 기관이나 메이저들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기관이나 메이저들이 지금 자리에서 돈이 들어온다면 이거 비트코인은 제가 생각했던, 제가 분석드렸던 백십육 케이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잠시만요. 물을 좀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오월 이십오일 날, 아, 오월 이십오일 아니라 오월 이십칠일 날 이제 라스베가, 여기 보면 라스베가스에서 비트코인 컨퍼런스도 있고 오월 이십팔일 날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있기 때문에 뭐 에이아이 코인이라든지 밈 코인이라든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비트코인의 중심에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수가 있는 그런 또 이벤트가 나올 수 있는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모든 게 다 맞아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 시황으로 봤을 때는 코인이 떨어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코인이 떨어질 이유는 딱 하나예요. 트럼프가 갑자기 관세를 그 미국 뭐야 유럽이랑 그 관세 오십 퍼센트를 뭐 매긴다는 그런 게 이제 유월 일일까지 합의에 뭐, 뭐 합의를 안 하면 이제 뭐 엄청 폭락을 시킨다는 그런 뉴스들이 있는데, 그것만 아니면 비트코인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아요, 지금 자리에선. 그리고 이제는 여, 여기까지는 이제 시장의 흐름에 대한 상황인 거고, 이제는 차트로 좀 본다고 하면 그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거래량이랑 요 비트코인 차트랑 제가 해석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딱 보는, 보는 거는 의미 있는 가격대만 찾으면 돼요. 그런데 지금 자리에서 비트코인의 의미 있는 가격대를 보면 어쨌든 신고가잖아요. 영, 백육 케이 자리. 근데 백육 케이 자리를 지금 보면 거래대금을 계속 동반하면서 주가가 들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등바, 동반되면서 올라간다는 건 뭔 소리냐면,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 여기서도 그렇고 그 주가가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봉들이 나올 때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쵸? 그러면서 신고가 자리에서 백육 케이 자리를 돌파하는 이 구간에서 또한 거래대금이 이 뭐 어떻게 보면 상승 한 번, 두 번, 세 번째에서 거래대금이 더 많이 올랐고, 거래대금은 더 많이 올랐는데 그 양봉에 떨어지는 캔들들은 지금 길이가 점점 짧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보시면은 여기서 들어오는 거래대금과 여기서 들어오는, 여기서 올라간 캔들의 길이, 여기서 올라간 거래량과 여기서 올라간 캔들의 길이랑 마지막 여기서 올라간 캔들의 길이와 요번에 터진 마지막에 캔들의 길이를 봐보세요. 이게 의미 있는 캔들인데 캔들의 길이가 점점 줄어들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은 어쨌든 누군가의 매물을 받아먹으면서 올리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그거예요. 내가 여, 예를 들어서 여기서 비트코인을 뭐 매수의 힘이 예를 들어 육십, 매, 매도의 힘이 사십이라면 당연히 매수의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캔들들이 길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는 매수의 힘이 사십, 매도의 힘이 육십이라면 매, 누군가는 매도한 매물들을 다 받아먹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늘어나면서 그 캔들의 길이가 요거보다 줄었잖아요. 그럼 지금은 어떠냐는 거예요. 거래량을 보면 분명히 거래량이 이 올라가는 거, 그 뭐야 올라가는 가격대보다 거래량은 늘어났는데 왜 캔들의 길이는 줄었겠냐는 거죠. 이 말은 뭐냐면 누군가 매물들을 던지고 있는 걸 받아먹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자 보세요. 처음에 바닥을 다지는 누군가 칠십사 케이, 칠십오 케이 구간에서 누군가 강하게 거래대금을 만들면서 어떻게 보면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계속 우상향을 해주면서 어떻게 보면 로켓포를 지금 쏘고 있는데, 그 와중에서 역사적인 아무도 오지 못했던 그 신고가 구간에서의 거래대금이 동반된 상승은, 이거는 추가적인 상승을 안 한다면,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주가를 그냥 비트코인을 지금 자리에서 이게 헤드앤숄더를 만약에 만들어서 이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를 만들어서 하락을 시킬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하락을 시킬 거였다면 거래대금을 이렇게까지 터지면서 상승을 시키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지금 자리랑 이 앞에 십이월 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천이십사 년 일월 때랑 비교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때랑 이때랑 비교를 해보면 다른 점이 뭐냐면, 이때는 상승 파동이라는 게 없었어요. 보시면 그냥 시세를 그 기준 거래량이 터지는 시세를 내고 나서 그냥 그냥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 매집의 형태를 보여줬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 또한 저는 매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 비트코인은 단 한 번도 그 상승 파동이나 슈팅이 나오지 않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걱정될 수 있죠. 왜냐면 비트코인이 굉장히 지금 여러분들 극한의 공포가 느낄 거거든요. 왜냐면 왜 극한의 공포를 느끼냐면 간단해요. 지금 자리에서 비트코인은 상승을 하고 신고가인데 알트는 안 오르니까, 내 알트만 안 가는 모습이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같은 개미들이 비트코인이 좋다 그래가지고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갈 것 같다 그래서 샀던 가격대가 아마 뭐 청산맵이나 그런 걸 제가 보진 않았지만 아마 이 정도의 가격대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신규 개인들이, 신규 개미들이 어, 이 앞전에 보면은 쌍봉의 형태로 여기가 주가가 쌍봉의 형태를 좀 보여줬었잖아요. 그러면서 이 쌍봉의 형태를 만들면서 이 앞에 그 본전을 온 개미들의 물량을 지금 어떻게 보면 받아먹고 있는 시점이고, 여기서 주가가 만약에 슈팅이 나오지 않아서 거래량 없이 빠진다 그러면 이거는 앞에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더 크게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앞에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주가를 들어올리고 있는 구간이고, 굉장히 많은 매도의 압박 심리라고 할까요? 뭐 매도의 심리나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은 안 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극한의 공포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우리가 어 잘 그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은 게 뭐냐면, 비트가 하락한다고 해서 그 공포를 느끼는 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그 극한의 공포를 느끼는 그 투매가 나오는 구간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뭐냐면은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적정 주가라는 게 있어요. 그 적정 주가를 벗어나서 여기서 어떻게 보면 투매가 나올 수 있는 그 투매 구간에서도 극한의 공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탐욕이라고 말하는 이 고점의 구간에서 있잖아요. 더 이상 더 상승을 할 것 같은데 상승을 하지 않으면서 횡보를 하는 구간 있죠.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하면은 알에스아이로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하면, 이거는 그냥 어 좀 쉽게 그냥 예를 드는, 드는 겁니다. 이 알에스아이를 기준으로 하면은 우리가 이 박스권일 때는 사실 사람들이 극한의 공포를 안 느껴요. 그런데 주가가 이런 과매도 구간으로 내려가거나 혹은 이런 과매수 구간에서 돌파가 나올 때는 사람들이 음, 공포심을 느낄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지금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 비트코인이 왜 안 가지? 왜 안 가지? 라고 하면서 던지는 순간, 그리고 혹은 이 자리에서 손절을 치거나 혹은 이 자리에서 시장을 떠나는 순간 출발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비트코인이 눌렸다가 갈지 아니면 그냥 바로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음, 그래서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는 지금 자리에서는 비트코인이 무조건 간다. 그리고 상승을 한다고 보는 게 매매하는데 더 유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중에서는 선물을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 중에서는 뭐 지금 자리에서 몰빵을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 지금 자리에서 상승을 한다고 보는 게 맞지만 무조건 현물로 비중을 태워가지고 혹은 롱을 태워가지고 때려박을 만한 자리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요까지는 하고, 이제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 차트를 보면 지금 자리가 요 저점의 상승 추세선을 쭉 이어봤을 때 지금 여기가 한 번, 두 번 터치를 하고 나서 지금이 세 번째 터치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있죠. 이 상승 추세선을 세 번 정도 터치를 하면, 지금 자리에서 세 번 정도 터치를 하면 그 한 번, 두 번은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약간 이 상승 추세선을 이탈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극한의 공포를 줬다가 그러고 나서 이렇게 딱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이게 신고가를 만들었고 앞전에 뭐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들이 본전도 오고 뭐 이것저것 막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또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자리예요. 원래 신고가나 신저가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가격대잖아요. 새로운 가격대 같은 경우는 사실은 매수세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자리예요. 왜 그러냐면 신고가 같은 경우에는 더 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고요. 신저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신저가 같은 경우는 이 아래꼬리 같은 경우는 엄청 싼 가격이라고 시장에서 인지, 인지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신저가가 나올 때는 바로 이게 dead cat bounce처럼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힘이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어떻게 보면 신고가를 간 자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여기서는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그럼 여기서 따라붙은 개인들을 무조건 조정을 통해 가지고 어, 개인들을 털어내려고 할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지금 자리에서는 이게 상승 추세가 나오고서 상승을 한다는 걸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 거래량 없는 조정을 염두를 해야 될 때는 맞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실제로 요 며칠 동안 오월 이십일일부터 시작해서 고점 거래량이 계속 낮아지면서 주가가 계속 이제 거래량 없는 하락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번에는 이, 사, 이 상승 추세선을 어, 깰 것 같아요. 깰 것 같은데 어, 처음으로 상승 추세선을 깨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하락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하락을 한번 했다가 제가 볼 때는 음, 뭐 이 자리를 깬다고 하더라도 뭐 백사 케이 밑으로 이, 이 전저점까지 이 전 저항이죠. 전 지지라인을 깰 것 같진 않은데 이 자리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그러고 나서 강한 슈팅으로 이 상승 추세선에 자, 이 상승 추세선이 지지가 가격적으로 이탈이 되면 이 지지는 더, 더 이상 지지가 아니라 저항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번에 어떻게 될 것 같냐면, 이번에는 이 상승 추세선을 깨고 나서 횡보를 쭉 하다가 장대 양봉으로 이 일일육 케이자리를 돌파를 하고 저항을 딱 찍고 조정을 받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쌍봉의 형태이면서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는 구간에 강한 저항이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지금 자리부터는 우리가 분할 매수밖에 답이 없어요. 여기서 비트가 한번 밑으로 뭐 백이 케이 자리라든지 혹은 이제 이따가 보조지표를 보고 매매를 그 타점을 제대로 잡아드리겠지만 백이 케이라든지 어느 정도 뭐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구간까지 비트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알트코인을 무한 분할 매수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는 여기서는 어 우리가 이제 그동안 사월 이십이일부터 어쨌든 계속 매매를 해서 돈을 벌었잖아요. 그 돈을 번 돈은 출금을 좀 해놓고, 예를 들어 내가 원래 비중을 뭐 일억 정도로 매매를 했다면 비중을 한 삼천만 원 정도로 낮춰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는 리스크 관리 무조건 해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삼천만 원을 풀베팅을 들어갔는데 이탈이 되죠. 그럼 물려, 그냥 물려있으면 돼요. 그러면 그러고 나서 이 칠천만 원을 다시 투입을 해가지고 여기 팔십사 케이에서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탈출하고, 탈출할 뿐만 아니라 더 큰 수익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지금 자리에서는 삼십 퍼센트만 가지고 매매를 해도 되냐면, 이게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탐욕의 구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비트가 일일육 자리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알트코인들이 거의 다 지금 상승 일 파, 이 파 나온 자리죠. 그러면서 횡보하고 있잖아요. 알트코인들이 말도 안 되는 진짜 이런 펌핑? 그러면서 이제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는 그런 이제 구간이 올 수가 있는 자리라서 삼천만 원 정도 내가 이제 여기서는 비중을 태워서 매매를 했다면 이 자리에서는 비중을 적게 해도 수익률이 굉장히 큰 알트코인 폭등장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그래서 알트장, 알트코인들 폭등장이 온다는 거는 그만큼 변동성이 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버틸 수 있는 그 심리적으로 안전한 그런 금액으로만 매매를 하는 게, 그게 제가 봤을 땐 절반 이하거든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일억 가지고 매매했는데 여기서도 일억으로 매매하면 손절 몇 번 하면 아마 여기서 번 돈 다 날릴 수가 있어요. 리스크 관리가 안, 되, 안 됩니다, 전혀. 그러니까 비중을 좀 낮춰가지고 그냥 아싸리 백이 케이짜리까지 그냥 분할 매수하면 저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캔들로 매매를 좀 차트를 본 거고, 그럼 이제 보조지표를 좀 입혀가지고 차트를 좀 본다면 지금 자리가 열두 시간 봉에서 이십일선 자리를 지지해주는 자리예요. 그런데 제가 아까도 그랬잖아요. 추세선을 두 번, 세 번 정도, 두 번까지는 지지를 해줄 수 있지만 세 번 넘어가 버리면 이탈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자리에서 여기서 한 번 지지를 받았고 두 번 정도 지지를 받았어요. 이번이 세 번째 자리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아마 이십일선 자리를 깨서 이 육십일선 자리라든지 혹은 전저점, 이 육십일선 요까지는 주가가 하락을 한번 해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 이하로는 내려갈 가능성이 없습니다. 거의. 왜냐면 여기서 내려가더라도 강하게 기술적 반등을 하고 내려가야 돼요. 여기가 이제 구름 매물 때도 처음 지지가 되는 구간이고 육십일선도 처음 지지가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주가가 음, 떨어지더라도 반등이 나올 가능성, 그러니까 빠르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숏을 매매하는 것보다는, 물론 이제 지금 종목들이 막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숏 치면 돈 벌 수 있다고 딱 봤을 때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숏 쳐보세요. 돈 벌 수 있나? 내가 지금 자리에서 숏을 치더라도 잘 안 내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잘 안 내려가다가 막 본전에서 와리가리 와리가리 타다가 장대양봉 하나 나오고, 또 이제 장대양봉 하나 나온 다음에 또 천천히 떨어지다가 또 장대양봉 나오고, 절대로 지금 자리에서 숏을 먹어주는, 이 숏을 먹여주는 상, 그 숏장이 아닙니다. 지금이 그냥 상승을 하기 전에 어떻게 보면 눌림목에 있는 그런 시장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숏을 잡는 것보다는 웬만하면 그 분할 매수, 그 비중을 좀 낮춰가지고 어차피 상승폭이 큰 시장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비중을 좀 낮춰서 현금 매, 현금으로 좀 매수 대기를 하는 게 유리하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정리를 해보면 백이 케이짜리, 백이 점 오 케이짜리만 깨지지 않으면 알트 폭등장은 무조건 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프티엑스 오월에 이제 주요 채권자 상환으로 유동성 자금이 몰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현물을 가지고 매매를 한다면 크게 손해보는 시장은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보시면 이게 이제 오월 이십육일 날 rebranding 일정도 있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저, 그 저점과 고점을 요렇게 높이는 추세선이 좀 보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지금 요런 지금 자리에서 또 단기적인 흐름을 보면 요렇게 고점과 저점을 삼각 그 하락으로 하락세경의 하락삼각 수렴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제 오월 이십삼일 날 매집봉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번에 육십일선 백사, 백, 아, 천사십육 원짜리만 종가상 지지해주면 이건 최소 이제 천이백 원짜리, 그리고 주봉상 보면은 주봉상 육십일선 천삼백 원, 그 다음에 천사백오십 원짜리까지도 단기적으로는 갈 수 있을 것 같고, 뭐 정말 이제 크게 간다고 하면 비트가 뭐 조정을 받아가지고 이더리움 그 뭐야 이오스에 좀 수급이 몰린다 그러면 이제 이 상단선까지 가는 거죠. 이 상단선이 주봉의 사백팔십일 선, 이 회색깔 선이 사백팔십일 선이거, 아, 이백사십일 선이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까지가 이제 상단의 저항이니까, 근데 이제 여기까지 가는 거는 사실 좀 불가능할 것 같고, 많이 가봐야 한 천사백 원 정도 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이더, 이오스가 많이 가봐야 천사백 원 자리일 것 같은데, 이건 아카데미에서도 제가 추천해드렸던 코인이고, 뭐 팔 사람들은 이제 이날 오월 이십삼일날 팔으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팔았다면 다시 사도 될 것 같고, 들고 있다면 홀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점과 고점을 계속 높이는 패턴에다가 거래량이 들어온 패턴이고 rebranding 호재도 있고, 전혀 이거는 문제가 될 만한 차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오스 코인은요.